죄송해요.
시간이 걸려요.
심각해, 심각해요.
미안해요.
없습니다. <laughs>
아니, 이지.
빨리 골라야 돼, 이제. 우리 어떡하지? 이거 우리 며칠 전에 얘기했잖아, 연습실에서. 어렵다. 되게 어렵다.
사이드 콘서트? 그거 뭐야?
사이드 트랙. 사운드 체크?
아닌데?
아니야. 아니야. 사이드 트랙이라고.
뜻이 아닌 것 같은데?
아, 사이드 트랙? 여기? 그 옆 동네? 아? 수록곡.
<laughs> 난 골랐다.
왜 다들 못 고르고 있어?
골랐어?
나는 골랐다.
먼저 하세요, 그럼.
네, 그러면 네, 언니들.
고르신 분들?
네.
짠!
네, 하세요.
저 먼저 해드릴게요. 오늘 회식 메뉴 추천!
예!
쓰신 분, 쓰신 분.
오늘 회식 있으세요?
너무 좋아하는데요?
누구랑?
우리 팬들끼리 회식하시나?
네, 오늘 날인 것 같아요.
저는 고기가 너무 먹고 싶어요. 고기를 와작와작 씹어 먹고 싶거든요. 저 대신에 삼겹살 드셔주실 수 있나요? 삼겹살에 파절이랑 쌈장에 마늘을, 아니 반대지, 마늘에 쌈장을 묻혀서 드셔주시고요. 후식으로는 비빔냉면 드셔주세요. 근데 거기에 그 비빔냉면에 삼겹살 한 번 더 싸서 먹어야 돼.
난 물냉면파.
아!
나도 물냉!
난 비냉.
물냉!
돼지고기는 비냉이지.
아니, 저 물냉에 싸서 먹으면 엄청 맛있는데.
그건 소고기지.
아, 맛있겠다, 냉면.
안 맞아. 아무튼 오겹살이면 더 좋고 비계 좀 붙은 걸로. 네, 추천드려요.
자, 다음!
네, 저 뽑았는데요. 저도 먹을 걸 뽑았는데.
배고픈가 봐.
배고픈가 봐.
덜 먹었나 봐. <laughs> 배고픈가 봐. 아, 오늘 아침밥은?
뭐 드셨어요?
사실 아침밥은 안 먹었지. 안 먹었고 이제 점심이 아침이었는데 오늘 바르다의 크림치즈 호두김밥을 먹었어요.
응. 바르다 김선생 맛있죠?
네. 네, 바르다 김선생을 오랜만에 먹었는데 저는 리김밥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
그러면 김선생을 왜 먹었어요, 오늘은? 왜 바꿨어요?
오늘 영지가 김선생, 리김밥이 오늘 휴무야.
아,
그래가지고 리김밥이 일요일이라 휴무라서 네, 바르다.